이 세상에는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비교해서 특별하게 좀 차별되는 그런 점이 있다면 부활입니다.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인데, 그런 면에서 우리 기독교는 윤리 도덕과 또 인간의 수양을 뛰어넘는 그런 부활의 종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째 되는 새벽이었습니다. 그분을 사랑하던 여인들이 그분의 죽음의 향유를 바르려고 새벽 미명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사실 무덤으로 가면서도 걱정을 했죠. 무덤 입구는 큰 돌이 막혀져 있고 여성들의 연약한 힘으로는 그 돌을 드러낼 수도 없고, 또 입구에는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으니까요. 근데 도착해 보니까 상황은 달랐습니다. 돌은 이미 굴려져 나가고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은 그곳에 없었고 흰옷 입은 천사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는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그런 음성을 듣게 됩니다. 바로 기독교는 이 빈 무덤에서 출발합니다. 부활과 생명을 가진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2000년 교회가 흘러오는 동안에 수없이 많은 핍박과 공격, 또 교회를 없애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습니다마는 기독교는 2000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런 부활의 생명을 그 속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을 우리가 읽었는데 부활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근거로 오늘 바울은 확신에 차서 부활의 능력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55절을 보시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선포, 이 외침의 의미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승리가 죽음을 삼켜버렸다. 죽음아, 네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그토록 절망하며 두려워하는 죽음의 삼킴으로 오늘 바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죽음의 공포는 가공할 만한 것입니다. 우리가 평생 힘들게 이루어놓은 그 모든 것들을 일순간에 삼켜버리는 힘이, 그 거대한 위력이 바로 죽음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부활이 살아있는 모든 것을 삼켜버리는 죽음을 역으로 삼켜버린 쾌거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십자가와 부활을 죽음을 죽인 사건으로 표현했습니다. 죽음의 죽음. 여러분, 이게 사실 부활의 사건 속에 들어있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 인생을 가장 힘들고 공포스럽게 하는 그 두려운 괴력의 존재인 죽음을 죽인 죽음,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사건입니다. 이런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은혜를 우리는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오늘 2019년 부활 주일을 또 맞았습니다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부활장에 있는 뒷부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부활의 은혜를 이미 덧입고 살아가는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지 한번 좀 고민하고 또 말씀해 주시는 은혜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57절을 먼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인생은 원래 소망이 없었습니다. 기대할 것을 끊임없이 만들고 피난처를 찾지만 돌아보면 진정한 피난처는 없습니다. 그렇게 늘 힘들게 연연하다가 우리는 절대절망인 죽음 앞에 서게 되고 너무 많이 반복했습니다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심판, 영원한 지옥 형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인생이 짧고 이후에 이런 엄청난 문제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나이를 먹고 시간을 보내면서 이런 사실이 절절히 마음에 깨달아지면, 오늘 아침 새벽 예배에도 잠깐 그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만 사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허망하고 덧없고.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연세 드시면서 늘 그러시던 말 제가 어릴 때부터 들었습니다. 이 세상에 늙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없다. 제가 아주 어릴 때라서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만 지금도 그 고백을 그대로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만 조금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사는 존재입니다. 정말 이 죽음 앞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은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죽음인 줄 믿습니다. 이런 죽음이 주는 공포와 두려움, 심판의 형벌을, 이 절망을 십자가에서 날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정말 산 소망을 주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 후 전서 1장 3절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 여러분, 이 구절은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소망이 다 소망이 아닙니다. 산 소망이 있고 죽은 소망이 있습니다. 돈, 명예, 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뤄놓은 그 무엇, 그 어떤 것은 진정한 소망이 될 수 없습니다. 인생은 그 허망한 기초 위에 끊임없이 기대고 연연하지만 우리 인생을 버텨주고 기대해 줄 만한 근거가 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끊어지고 언젠가는 무너진 헛된 죽은 소망이죠. 소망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소망이 아닌데, 이제 우리는 정말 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죽음 심판 문제를 해결하고 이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은혜를 이미 누리고 있습니다. 이런 소망 주신 우리는 당연히 오늘 첫 번째 보여야 될 삶의 자세가 늘 그분께 감사하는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죄와 허물로 영죽어 형벌, 심판, 저주받을 수 없는데 우리를 값없이 은혜로 살려주셨습니다. 뭐가 우리가 불평할 게 있습니까? 감사하고 감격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국의 에드워드 모트라는 목공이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이런 거친 일을 공장에서 하면서 그는 열등의식과 반항심, 불평, 원망으로 가득했습니다. 그의 삶은 미래도 없고 소망이 없는 듯 그렇게 보였는데, 런던의 어느 겨울 거리를 배회하다가 우연히 그는 발이 끌려서 예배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날 목사님이 하는 설교가 거듭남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이 모트는, 에드워드 모트는 아, 나도 거듭나야 되겠다 마음에 소원이 일어났고 성령이 그 시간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를 영접하고 그는 거듭났습니다. 이렇게 중생을 경험하고 난 이 에드워드 모트는 그의 노트에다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일기에, 내 망치 소리는 이제부터 노래하기 시작했다. 내 망치는 이제부터 춤을 춘다. 내 눈동자는 생기가 돌고 내 마음에는 생수가 솟는다. 예수께서 내 마음에 찾아오셨기 때문이다. 나는 거듭났다. 완전히 변화되어서 행복한 목공이 되었고, 그렇게 일을 하니까 목공소는 점점점 발전을 하고 사업은 확장되었습니다. 모트는 55세가 되던 해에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자기 전 재산을 주님 앞에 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건축하고 본인이 신학을 해서 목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가 그렇게 신학을 마치고 첫 번째 복음을 전하던 날 37살에 그가 거듭남을 체험했거든요. 그때 함께 하셨던 주님의 사랑과 그 소망을 주신 은혜가 너무 감격스러워서 감사의 시를 썼습니다. 예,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488장입니다. 제가 또 불러야 될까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여러분, 처음에 이 곡을 작시하고 만들었을 때 그 만든 사람의 고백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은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늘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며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부활의 소망을 붙잡고 있는 우리의 삶은 불평과 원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죽어가는 사람 살려내 놓았더니만 뭐 내 보따리 내놓으라는 것처럼 뭘 투덜대고 뭐 밥맛이 있니 없니, 이게 마음에 드니 들지 않니, 그런 불평이 있을 수가 없죠. 이런 고백과 깨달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두 번째, 여러분, 부활은 확실한 역사적 사건입니다. 이것도 뭐 누누이 기독교는 사색의 종교가 아닙니다. 분명한 확실한 객관적 부활 사건 위에 세워졌습니다. 오늘 이 15장의 앞부분을 아시잖아요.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눈으로 목격한 같은 장소에서 목격자가 500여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오늘 6절에 보면 바울은 그 부활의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 중에 태반이 지금도 살아있다. 여러분, 그들이 모여서 부활의 날 예배 드리고 그 부활의 감격과 격동을 가지고 노래한 게 신약 예배의 시작이에요. 다시 말하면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부활 사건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은혜와 신앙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역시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58절 상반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그 전 번역은 견고하여 흔들리지 말고, 뭐 똑같은 말입니다. 뭐가 다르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죽음보다 더 무서운 힘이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인간의 가장 두려움과 공포인 죽음을 패배시킨 이 더 무서운 힘, 그 힘은 바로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 위에 굳게 서 있다면 어떤 죽음 같은 상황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물론 현세 지향적인 삶, 물질 중심적인 삶, 이런 것들도 내려놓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살아 계시고 역사하시는데 무슨 걱정과 염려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믿었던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 같이 부르시는 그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나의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무슨 고민과 두려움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부활의 신앙에 굳게 선 우리 기독인들은 그래서 항상 떳떳하고 편안합니다. 좋다고 너무 까불 일도 없고요. 감사할 뿐이죠. 이런 복을 구원의 은혜만 해도 감사한데 이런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에 나는 적합치 않은데 없는 자처럼, 또 살다가 보면 잃고 없어지고 힘들고 고단한 날이 올 때도 다 가진 자처럼, 뜻이 있겠지, 섭리가 있겠지. 주님 바라보면서 또 묵묵히 겸손하게 나를 지키는. 여러분, 뿐만 아니라 이런 죽음을 넘어선 신앙을 소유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떳떳할 수 있고 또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2003년 2월에, 벌써 좀 시간이 됐네요. 대구에서 아주 큰 사건이 많이 일어났는데 중앙로역이라는 그 아주 제일 중심 지하철역에서 지하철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다시 기록을 찾아보니까 192명이 죽었어요. 21명이 실종되고 사상자들, 아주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때 돌아가셨는데 30년 대구에서 믿음 생활하는 69세의 김창재라는 집사, 이분이 생각이 나서 그래서 내가 기록을 다시 찾았는데 언제 한번 나눈 것 같습니다만은, 교회 기도 모임을 하려고 교회로 가려고 지하철을 탔습니다. 그래서 이 화재를 만났고 문은 굳게 닫혔는데 막 불길은 덮쳐오고 출입문을 열고 나갈 수 없는 상황에 전동차에 갇혔습니다. 부인 석태순이라는 집사님 몇 번 전화를 했는데 통화 잘 되지 않았어요. 나중에 어떻게 전화가 연결이 되었는데 이 남편의 차분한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나 하늘나라로 먼저 올라가네. 그리고는 할렐루야 아멘 하고 전화가 끊겼습니다. 전화 통화를 끝낸 지 5시간 반 만에 남편은 병원에서 시신으로 성경책을 꼭 끌어안고 죽은 모습으로 그렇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느닷없이 그렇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죽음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하늘나라로 나 먼저 올라가네. 저도 몇 분을 뵀어요. 이런 고백을 꼭 한 건 아니지만 너무 초연하고 당당하고, 여러분, 갈 길을 모르고 이게 끝이고 이게 모든 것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은 절대 그런 초연한 모습을 보일 수가 없어요. 죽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공포가 되는지.
여러분, 나는 정말 예수를 믿고 사는 사람인지, 나는 정말 오늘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내 하나님인지, 그게 무슨 뜻입니까? 실존 인물들이고 역사 속에 살아 문제와 고민을, 죽음 같은 상황을 뛰어넘던 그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당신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까? 내가 늘 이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부활절 아침에 한번 살려드리죠. 사셨네, 사셨네. 그리고 딱 예배당 나서면서 또 이분은 역사 속에 사라지고 혼자서 문제 앞에 절망하고 두려워하고 혼비백산 다 그렇지고 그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58절 우리가 읽었습니다. 뒷부분에 또 하나 이 부활신앙을 가진 자에게 기대하는 삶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사람의 가치는 무슨 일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 의미가 있겠지만 힘쓸 일이 있습니다. 마땅히. 정말 가치 없고 의미 있는 일에 힘을 쓴다면 그 인생이 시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주의 일에 힘쓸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의 일은 바로 이 부활의 소식, 그 사건을 전하는 일입니다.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신, 인생의 죽음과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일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난 자는 여러 가지 혜택과 축복을 누리지만 무엇보다도 비전을 깨닫게 됩니다. 왜 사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 뭘 위해서 나를 던지고 살아야 하는지 너무너무 잘 알게 됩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내게 구원의 은총을 주시면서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도 또 그 은혜와 혜택을 받았던 사도들도 안주한 것이 아니라 하나같이 부활의 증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이 고난과 핍박, 욕을 먹고 두들겨 맞으면서 선포한 메시지의 핵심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었습니다. 사도행전 3장 15절이 대표적인데요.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한 번만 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선포하면 그냥 살려두지 않겠다고 협박하는 그들 앞에 외친 외침입니다. 사도 바울은 안디옥에서 보내심을 받아 소아시아, 마케도냐, 에베소, 두로, 예루살렘까지 올라가서 복음을 전했고 마침내 죄수의 몸으로 끌려서 로마에까지 그 시대 최고 초강국의 심장부에까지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한평생 그런 주의 일에 힘썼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살았습니다. 아거스틴, 프란세스, 루터, 웨슬레, 칼빈, 산다싱 예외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도 열심히 해야 하지만 그 일만 힘쓰다가 인생을 마친다면 너무 공허하고 피곤하고 서글프고 주의 일에 더 힘쓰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전도나 선교, 복음 증거는 은사라기보다는 습관이에요. 모든 일이 그렇듯이. 그래서 행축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요. 또 이번 주도 주보 송면이나 현수막을 적절히 잘 걸어두었더라고요. 이번 주 우리가 영혼을 품고 해야 될 과제들을 잘 제시하고 있습니다. 감동적인 선물과 해피레터 전달. 좀 막연하긴 한데 감동적인 선물이 뭘지를 잘 생각해서 작은 것이라도 여러분이 정말 사랑을 담아서 전달한다면 하나님이 그 순간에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교회 신문도 전할 수 있고 국내외 학위 선교를 모집하는 그런 삽지도 오늘 주보 속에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하셔서 뭔가 내가 막 카드도 끊고 또 시간도 드리고 희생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갔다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셔야 돼요. 그렇게 생각만 하지 마시고 주는 건 다 아무것도 없고요. 다 얻고 누리고 다 부자가 되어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축복의 기회입니다. 부활의 은총 아래 있는 자로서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인간 최대의 절망은 누가 뭐라 해도 죽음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으로 또 부활의 신앙으로 우리가 맞서 이 죽음을 정복하고 나면 세상에 무서울 게 없습니다. 여러분, 죽음의 공포를 뛰어넘었는데 뭐가 겁나세요? 최강자를 무너뜨렸는데.
죽음아 너의 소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김이 어디 있느냐? 죽음을 뛰어넘는데, 복음서에서 제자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문 몇 개씩 걸어 잠그고 덜덜 떨던 그들이 기쁨을 회복하고 담대해진 것, 물론 성령의 은혜도 힘입었습니다마는 그들은 죽음에 대한 해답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주경학자는 이런 환경은 여전히 그들을 그렇게 절망적인 상황으로 옥죄고 있는데도 완전히 바뀌어진 제자들의 모습, 그들의 그 절망을 덮은 기쁨을 죽음에 대한 해답을 발견한 기쁨이었다. 참 멋있는 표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짧은 시간의 말씀 묵상을 통해 이런 죽음에 대한 해답을 발견한 기쁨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활신앙에 굳게 서면 늘 감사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살아났으니까, 그리고 요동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죽음보다 더 무서운 힘이 죽음을 패배시킨 그리스도의 부활과 능력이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내게는 그 은혜와 축복이 이미 주어졌으니까요. 마지막 얘기를 하나 하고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이 폴 뚜르니에라는 스위스의 의사, 여러 번 소개했습니다마는 이분은 부부가 아주 금슬이 좋았습니다. 근데 그리스에 휴가를 갔다가 아내가 갑자기 심장마비를 일으켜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죽기 전에 너무 편안한 미소를 띄우면서 남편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보, 오늘 천국에 가면 먼저 가신 시어머니를 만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즐거울 것 같아요. 그리고 웃으면서 아내는 죽음을 맞았습니다. 이때만 해도 폴 뚜르니에는 신앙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아내의 죽음을 보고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심장마비로 마지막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그 순간에 마치 여행 온 곳에서 제네바로 다시 차를 타고 돌아가는 것처럼, 가족들을 만나는 것처럼 너무 태연하게 일상의 일처럼 받아들이는 것을 보고 부활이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새롭게 체험할 수 있었다고 그는 자신의 책에서 적었습니다. 아내를 떠나보낸 후에 이 폴 뚜르니의 신앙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해지자 그는 삶의 목표도 분명해졌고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해방되는 놀라운 자유를 체험할 수 있었다고 자신의 책에 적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 것 잘 내려놓지 못하는 것, 연연하고 물질에 휘둘리고 이런 것들도 부활신앙에 서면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이런 데 힘을 쓰지 못한다면 정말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 부활 신앙이 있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 부활의 축복이 우리 온 성도들에게 넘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